비켜봐. 한 4개 정도 만들고, 방패도 하나 만들고, 장비. 야, 가져. 야, 너도 가져. 너도 싸우냐? 너도 싸우네? 아, 잠깐. 내 거야. 왕은 싸울 생각이 전혀 없군. 이런 소망큰 침대를 만들어줬군. 고맙다, 언노운. 침대가 있으면 네 상처를 치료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쓰러진 동료들을 쉬게 할 수도 있지. 싸움은 우리에게 맡기고 넌 부상병을 돌보는 것도 괜찮을 테지. 옥자의 방에 만들기 도구와 침대라니 전하를 능멸하는 것이냐. 지롱, 짐도 처음에는 불만스러웠다만 이건 이것대로 재미있지 않느냐. 짐이 허락하마. 하지만 이제 슬슬 새로운 방을 만들어 진지를 확장해야겠군. 이 방만으로는 너무 좁아. 병사도 아직 한참 부족해. 어떻게든 함께 싸울 동료를 모아야 할 텐데. 뭐? 빌더의 종? 저기 있는 종 말인가? 저건 오래전부터 이 땅에 있던 정체불명의 종이더만. 아, 아네사군요. 저 종에 특별한 힘이 있단 말이야? 또 포인트를 모아서 또 저거 해야 되나? 그렇군. 빌더가 만들기의 힘으로 저 종을 울리면 사람들이 모이고 만들기에 눈을 뜬단 말이지? 당장이라도 울리고 싶지만 일단 저 종 근처에 적이 접근할 수 없게 막는 게 먼저겠군. 성벽을 수리해 진지로 만들면 적의 진군을 막을 수도 있겠지. 기준이 될 만한 게 있으면 좋으련만. 오, 종구역 설계도를 그렸다. 난 이 설계도 있는 게 좋더라. 설계도 이거 채워나간 재미가 있어. 성벽, 나무문. 오, 이것은 이게 말로만 듣던 설계도인가. 역시 빌더로군. 이제 진지를 넓힐 수 있겠어. 성벽을 수리하려면 성벽을 사용해야만 한다. 곳곳에 널려있는 부서진 성벽은 앞으로 진지를 확대하는 데 유용하게 쓸 거야. 부수지 말고 잘 보관해두는 게 좋아.
여기저기 쌓여있는 성벽을 사용하면 될 거다. 6개 정도면 충분하겠지. 이제 남은 문제는 저기까지 가서 성벽을 회수하는 동안 사령기사를 어떻게 따돌리느냐인데.
성벽은 단단하니 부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릴 테지. 전력은 많을수록 좋겠군. 뭔가 그 기대에 가득 찬 눈빛은.
전하의 경우는 아네사에게 맡기고 지롬님께 동행을 부탁드리자. 적은 우리 셋에게 맡겨줘.
뭐라, 이 늙은이를 부려먹을 셈인가.
언노운 부탁하마. 성벽을 6개 정도 모아 종 주변의 설계도를 완성해다오. 지롬이 따라다니게 되었다. 이건가? 와, 이거 금방 회복되는데? 아, 큰일이야. 빨리 잡아야 되는데? 얼마나 두드려야 돼? 안 부서져. 빨리 빨리. 또 나타났어? 야, 안 되나 이거? 아, 레벨이 상승했다. 20이 되었다. 새로운 무기 주려나? 안 주네요. 아, 진짜 위험해. 6개 못 캔 것 같은데?
일단 요 정도? 충분해. 여기였지? 나무 문만 있으면 되나? 문 하나만 설치하면 되네. 문? 알았어. 그거 다 했어. 종구역 설계도가 완성됐다. 뭐야, 왜 들어왔어? 야, 니가 들어오면 어떡해? 야, 빨리 싸워, 얘들아. 아니, 너 말고. 전투 중에 말을 걸 수 없습니다. 아, 제길. 오, 종주변 성벽 수리했군. 이걸로 우리 진지가 넓어졌다.
껄껄껄, 내게 감사하거라. 아직 젊은이에게도 지지 않고. <coughs>
훌륭하군. 이대로만 가면 전쟁을 지속할 최소한의 진지를 확보할 수 있겠어. 게다가 진지를 확장하면 피난 중인 주민들과 성을 떠난 병사들도 반드시 돌아올 거야. 저 빌더의 종은 계속 저 자리에 있었지만 누가 울려도 탁한 소리밖에 나지 않았어. 설마 빌더만이 울릴 수 있는 특별한 종이었을 줄이야. 자, 언노운, 얼른 저 종을 울려줘. 오케이. 왜 못 울려? 쟤네 때문인가? 빨리 돌아가라, 이 녀석들. 철수, 오케이. 야, 여기 엄청 넓네, 성이. 꾸미는 재미가 있겠는데? 새로운 동료가 찾아왔다. 많이 왔어.
언노운은 여러 레시피를 떠올렸다.
뭐냐 이 종소리는. 힘이 샘솟는구먼.
이게 빌더의 종의 힘? 우리도 만들기에 눈뜬 것 같아. 성벽에 돌 원기둥, 성의 바닥을 만들 수 있게 된 건가? 성을 만들 의욕이 차고 넘치는 모양이군.
종소리를 듣고 전쟁을 피해 성을 떠난 주민들도 돌아온 것 같구나. 네 이놈 빌더, 요사스러운 주술을 사용하다니. 허나 마음에 쏙 드는구만.
그럼 언노운, 종소리를 듣고 돌아온 사람들에게 말을 걸어보자. 말 들어와 얘들아. 거긴 안전하지 않아. 종소리를 듣고 백성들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혹시 다시 적과 싸울 수 있는 건가요? 응? 넌 제셀이잖아. 이 친구는 제셀이야. 원래는 임금님의 근위병이었는데 피난 중인 백성들을 호위하고 있었어. 왠지 예전보다 성에 활기가 넘치는 것 같네요. 전쟁통에 부적절한 그 웃는 상은 누구죠? 빌더인 언노운이다. 진지를 확장하고 모두를 불러들인 거야. 빌더? 빌더와 함께 싸우다니. 파괴신님께서 벌을 내리시면 어쩌지?
우리는 제셀씨의 호의를 받으며 마법을 피해 도망다니고 있었는데 왠지 여기 있는 게 더 안전할 것 같군.
교단의 가르침을 어길 순 없지만 우리도 오늘부터 여기서 지낼게. 잘 부탁해. 제셀과 마을 사람들이 동료가 되었다. 제셀 약간 내 스타일인데? 그 종소리를 듣고 확신했어. 너야말로 문부르크를 구할 빌더야. 난 내 갈 길을 정했어. 오늘부로 학원교단에서 정식으로 나오겠어. 너 같은 빌더가 될 거야. 진심인 거냐, 릭? 설마 네가?
난 개종하지 않을 거다. 그깟 종소리가 뭐라고. 게다가 저런 자들을 성에 들이다니 적의 스파이가 섞여 있기라도 하면 어쩔 텐가.
스파이? 그게 뭐냐? 스파게티 같은 거냐?
<laughs> 그 종소리를 들으니 머릿속이 맑아지는구나. 짐은 미련 없이 개종하겠다. 전하, 어찌 그런 소리를 하십니까? 허나 짐은 아직 하군군을 이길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적의 군대가 그만큼 강대하기 때문이지. 하지만 이제는 이길 희망이 없는 것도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드는 것도 아니다.
뭔 소리야?
그래서 말이네만 언노운, 짐이 빌더인 그대에게 긴히 부탁할 것이 있네. 언노운, 그리고 모두 잘 들어라.
우리는 벌써 몇십 년, 몇백 년째 이 문부르크 성에서 하곤교단과 싸우고 있다. 그것이야말로 모두가 믿는 교단의 가르침이자 우리 문부르크인의 숙명이기 때문이다. 허나 진지를 계속 확장해서 교단과 싸울 힘을 얻으면 싸움을 끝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를 위해 빌더인 그대가 해주었으면 하는 일이 있네. 짐의 부탁은 이것일세.
임금님의 어명.
진지를 확장해 문부르크 성을 재건해주게. 성벽으로 방을 만들어 진지를 넓혀나가면 성이 있던 곳까지 모두 진지로 만들 수 있을 터. 그리고 언젠가 성문이 완성되면 문부르크 성도 재건됐다고 할 수 있겠지. 그러면 교단과도 싸울 수 있을 거다. 막강한 병력을 자랑하는 하공군에 대항하기 위해서라도 진지를 확장해 문부르크 성을 재건해주게.
진지를 넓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포위하고 있는 적도 쓰러뜨리는 거잖아. 재밌겠는데 언노운. 지금까지는 죄다 만들기뿐이었지만 여기서는 마음껏 날뛸 수 있겠어. 나한테 딱 맞는 곳이야.
릭, 그대는 문부르크 최고의 검사다. 앞으로도 언노운과 함께 행동하게. 아네사, 그대는 전투 지식을 활용해 언노운과 함께 진지를 확대해주게.
전하의 명령이라면 어쩔 수 없죠. 하지만 다시 한번 못 박아두겠습니다. 전 빌더가 될 마음도 교단의 가르침을 버릴 생각도 없습니다. 이것만은 부디 허락해 주십시오.
하하, 좋다. 어찌되었든 그대도 무인이니 오랜 세월 믿어온 신념을 쉬 버릴 수는 없을 터. 다들 듣거라. 그리고 빌더여, 싸움을 계속하듯 교단을 무찌르든 진지를 확장하는 것이 그 열쇠가 될 것이다. 다 함께 힘을 합쳐 진지를 확장하고 문부르크 성을 재건하는 것이다.
좋아, 해보죠. 우와! 드디어 본격적인 시작인가? 언노운, 전하의 말씀대로 어찌되었든 나도 무인이다. 내 신념을 쉽게 꺾을 수는 없다. 목숨이 다하는 순간까지 싸우는 것이야말로 이 땅에 태어난 백성의 숙명. 교단을 이기고 싸움을 끝내는 데에는 반대한다. 신념이네 숙명이네 시끄럽기는 그딴 성가신 건 다 쳐부숴버리라고. 아, 시도 말은 쉽지만 사람은 그렇게 금방 변할 수 없는 법이다. 나는 신념에 따라 하공교단을 떠나진 않겠다. 하지만 싸움을 위한 진지 확대에는 협력하마. 그렇지만 성을 수리하려고 해도 끊임없이 나타난 하공군이 문제군. 우선 그 녀석들부터 해치워야 해. 그래서 말이다만 언노운, 다가온 적을 자동으로 공격하는 가시덫을 만들어주지 않겠나? 적은 늘 동쪽에서 나타난다. 표시된 위치 근처에 가시덫 30개를 놓아다오. 새로운 레시피를 떠올렸다. 가시덫. 이건 전작에서는 1장에서 바로 줬는데 여기서는 한참 뒤에 주네요. 여기다 놓으라는 거지? 가시덫을 놓아줘.
이거 뭐야? 인간 모양 말. 지도? 가시덫을 여기서 만드는 게 아닌가 봐. 여기서 만드는 것도 아닌데? 침대를 몇 개 더 만들어가지고, 몇 개 더 배치를 해가지고 사람들 좀 잘 수 있게 해줘야겠다. 여러분 여기서 주무세요. 여기 놀 수 없다고? 왜? 뭐 때문에? 바닥 때문에 그런가? 됐죠? 실컷 자도록 해 여기서. 이만하면 충분하군. 비켜 임마. 가시덫을 근데 어디서 만들어? 가시덫을 만들 곳이 없는데 여기 아니었고요. 아, 여기 있구나. 일단 130개. 아니야, 130개 만들었다가 나중에 못할 수도 있어. 철괴가 모자랄 수 있어. 딱 필요한 것만. 약초도 만들어 놓고. 여기 조명이 없어서 지금 사람들이 못 자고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조명을 하나 설치를 하자. 잘 자네? <laughs> 조명 없이도? 나 뭐 없나?
아, 기름이 모자라구나. 아, 기름. 기름을 어디서 구해오지? 됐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니, 여기까지 밀고 들어오면 어떡해? 가시덫을 설치했군. 제법 잘 만들어졌는걸? 적을 가시덫으로 유인하면 싸우지 않고도 체력을 깎을 수 있다. 많이 설치할수록 싸움이 유리해지겠지. 정면으로 부딪히는 게 능사가 아니다. 적을 따돌리거나 덫을 놓는 것 또한 훌륭한 전술이지. 가시덫은 내가 부탁한 것 외에도 원하는 만큼 더 만들어도 상관없으니 적을 물리칠 수 있게 많이 놓아다오. 이곳은 치열한 전장이다. 앞으로는 빌더다운 전술도 고안해봐라. 언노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의 당면 목표는 방을 만들어 진지를 확장하는 것이다. 진지를 더 넓힐 수 있게 성벽을 사용해 방을 만들어주었으면 한다. 남쪽에 있는 감자밭을 진지로 만들면 식량을 확보할 수 있을 거다. 아, 이쪽? 우선 감자밭 주변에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진지 설계도를 그려다오. 야, 여기 철광석 무한 안 했으면 진짜 힘들 뻔했어. 자원 구하기가 너무 힘든 곳이야. 소재섬 정복해오길 잘했네요. 밖구역 설계도, 성벽이 15개, 나무문 하나 필요하네요. 어? 감자밭 주변에 설계도를 그려주었군. 이걸로 진지를 더 넓힐 수 있겠어. 소재인 성벽은 종 주변에 진지를 만들었을 때처럼 성 북쪽에 쌓여있는 것을 사용해라. 호일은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나와 지롬님이 동행할게. 넌 소재를 모은 데 집중해. 이번엔 더 많은 건축재가 필요할 거다. 그 단단한 성벽을 조금 더 쉽게 부술 수 있으면 좋으련만. 새로운 망치인가? 새로운 레시피를 떠올렸다. 워해머, 좋아요. 매우 단단한 것을 부술 수 있다. 강철괴, 철괴를 재가공해서 강화한 것. 오, 진짜 철 많이 필요하겠다 여기. 응? 즐겁게 뭔가를 쓰고 있던데 대체 뭐지? 워해머를 만들 수 있게 된 건가? 더 단단한 것도 부술 수 있단 말이지? 그럼 워해머를 만들어 성벽을 모아 새로운 진지의 설계도를 완성해다오.
철을 주기는 하는데 이거 갖고 많이 모자랄 것 같죠? 강철괴를 만들어야 돼. 여기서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아, 석재가 많이 남지 않는구나. 두 개만 하자. 여기다가 하나, 둘 해서 철괴를 한 200개 정도 걸어놓고, 여기도 철괴가 다들 모자라가지고 내가 무기를 더 만들어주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네. 워해머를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좀 꺼내오긴 해야겠다. 왕의 방이 너무 비좁아. 문짝 하나 더 만들고, 성벽은 15개가 필요했지? 바깥에 나가서 구해와야 되나? 워해머. 오케이. 단단한 금속도 가볍게 파괴. 해머. 오! 굉장한데? 새로운 해머를 만들었잖아. 그게 있으면 더 단단한 것도 부술 수 있겠어. 주변에 있는 걸 닥치는 대로 부숴보자. 닥치는 대로는 좀... 문이 아마 여기겠죠? 그쵸? 그만 좀 나타나라 얘들아.
아, 여기 아닌가봐. 그냥 니네가 싸우고 있을 동안 나는 석재를 캐올게. 레벨이 상승했다. 새로운 레시피? 강철검, 좋아요. 강철검을 잔뜩 만들자. 오, 이거지. 바로 이거지. 훌륭하구만. 강철검을 잔뜩 만들어서 우리 병사들한테 쥐어줍시다. 일단 나부터 바꿔야 돼. 필요 없는 건 좀 집어넣고 철검이라도 줘야겠어. 야, 나도 이 철검. 강철검 또 하나 누구 주지? 야, 너 어디 갔어? 야, 거기 엉뚱한 데 있어. 잠깐, 여기가 아니지? 오케이. 됐고요. 감자밭 주변에 방으로 만들었군. 이걸로 진지가 또 넓어졌어. 이대로만 가면 싸움을 지속할 병력을 확보할 수 있겠어.
언노운, 앞으로 하공군과 싸워야 할 네게 이야기해두고 싶은 게 있다. 실은 전부터 성 안에서 불온한 움직임을 느꼈었다. 아마도 우리들 중에... 응? 혹시 저번에 말한 스파이인지 뭔지 아는 거? 뭐? 스파이 얘기 말이야? 나도 지롬님의 이야기를 듣고 신경이 쓰이긴 했는데 혹시 뭔가 짚이는 거라도 있어? 아니, 미안하다. 이제야 진지가 확대됐는데 지금 할 얘기가 아니었던 것 같군. 야, 애초에 너네 4명밖에 없는데. 그런데 언노운, 하나만 말해주지. 전쟁터에서는 쉽게 사람을 믿지 마라. 말이 아닌 행동을 보고 사람을 믿어라. 넌 사람이 좋은 것 같군. 이 성에서는 특히나 사람을 조심해라. 나도 때로는 친구도 말이지. 그러면 네가 제일 수상한 거 아니야? 이름이 뭐였지 너? 제셀. 제셀 얘가 수상한 거 아니야?
감자밭 밖도 생겼고 우리의 진지도 조금 넓어졌다. 빌더여, 잘했다. 허나 그런데 적과 싸울 방안을 논의할 작전회의실이 없다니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우선 아무 방에 로또의 대형 테이블을 놓고 그 위에 지도를 얹은 뒤 거기에 인간 모형 말 두 개를 놓으면 작전회의실이 완성될 걸세. 만들 곳은 그렇지. 감자밭 근처는 어떤가? 그곳이라면 회의실로 딱인 크기야. 자, 언노운, 진지 안에 작전회의실을 만들어다오.
여기다 만들면 되나? 하나. 지도 하나. 요거 둘. 감자도 요리를 해놓고.